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울 11기 박정민.
김준혁입니다.
아, 준혁아, 오늘 진짜 왜 이렇게 춥냐?
아, 그러니까 진짜 얼어 죽을 것 같아요.
진짜 경상도 남자 둘한테 충청도의 겨울은 쉽지 않은 것 같다.
아, 그래서 저는 그 뜨겁던 여름이 좀 그립긴 해요.
그러면 또 여름으로 한번 돌아가 봐야겠지.
가봐야겠죠?
가볼까 그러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한울 11기 김준혁.
박정민입니다.
형 어떻게 방학은 잘 보내셨어요?
난 잘 보냈지. 니도 잘 보냈지?
저도 큰 문제 없이 잘 보냈죠.
근데 우리 지금 이 꼭두 새벽부터 뭐 하려고 모인 거야?
저희 이번 여름이 특히 더웠잖아요. 그래서 태안 캠퍼스에 있는 관제교육원, 기술교육원, 비행교육원이 큰 문제는 없나, 달라진 점 없을까라는 생각에 형을 모셔봤어요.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볼까?
아, 바로 가시죠. 형 지금 여기 있는 곳이 어디죠?
여기 한서대학교 태안비행장이지. 비행기 진짜 많지?
진짜 많은데요, 형? 그럼 형도 여기서 비행하게 되는 거예요?
나도 여기서 비행하지. 이제 운항학과 같은 경우에는 2학년 2학기에 미국에서 비행을 시작하거나 아니면 3학년 1학기에 태안에서 비행을 시작하게 돼.
총 비행시간은 대충 어느 정도?
한 200시간 정도 채우게 되고 사업용 조종사 면장까지 취득해서 졸업을 해.
그러면 저희 실제로 운영되는 비행기 내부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가볼까?
형 지금 저희가 어디에 있죠?
네, 지금 저희는 실제로 한서대학교 비행교육원에 입과하면 비행 실습을 진행하게 되는 항공기 내부에 있습니다.
간략한 항공기 소개 가능할까요, 형?
네, 먼저 기종은 세스나 172S고 전 세계적으로 안정성이 입증되어 훈련용 항공기로 가장 많이 사용됩니다.
아, 이렇게 좁은 곳에서 학생들이 비행을 한다는 게 좀 놀랍기도 하고 학생들의 노고가 조금 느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그러면 다음 장소로 이동해볼까요?
가시죠. 아, 한서대학교 왜 이런 데도 있네? 여긴 어디야?
저도 거의 처음 와보긴 하는데 여기가 항공교통물류학과 학생들이 쓰는 관제 실습실이라고 하더라고요. 항공교통물류학과 재학생들이 수시로 와서 실습하는 건 당연하고 해당 강의가 마련되어 있나 봐요, 실습 관련. 그래서 와서 비행 관련해서도 배우게 되고 실습도 계속하게 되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항공교통물류학과는 졸업하면은 진로가 어떻게 돼?
진로가 다양한 걸로 알고 있는데 운항관리사부터 시작해서 저희 태안 비행장에 실제로 있는 관제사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양성한다고 들었어요.
아, 내가 보니까 한서대학교가 전체적으로 실습 환경이 되게 좋네. 그러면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해볼까?
아, 무조건 가죠. 형 여기 마지막 장소 어디죠?
여기 한서대학교 기술교육원이지?
형 저 바로 뒤에 큰 비행기 보이는데 이거 형이 몰 수 있어요?
아, 이 비행기는 현재로서 퇴역을 해서 비행을 하진 않고 기술교육원 입과생들이 실습하는 목적으로 사용한 항공기야. 근데 그거 말고는 나도 여기에 대해서 아는 게 없다. 혹시 아는 것 좀 있나?
형이 궁금해할 줄 알고 제가 재학생 인터뷰를 따왔어요. 바로 보러 가실까요?
아니, 무조건 보러 가지.
바로 보러 가시죠.
간단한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항공운항학과 학회장을 맡고 있는 2학번 백민영입니다.
비행교육원에 대해서 간단한 소개 가능할까요?
저희 한서대학교 비행교육원은 아시아 최초로 국내에서는 유일하게 자체 교육 목적으로 대학 캠퍼스 내에 설치된 비행장으로 활발한 교육훈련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운항학과시면은 그럼 몇 시간 비행하게 되고 어떤 비행기 타게 되나요?
항공운항학과 입학 후에 토익 800점 그리고 학점 3.0 이상의 자격 조건을 갖추면 3학년 1학기에 비행교육원에 입과하게 됩니다. 비행교육원에 입과 후에는 세스나 17이라는 기종으로 비행을 시작하게 되는데, 크게 자가용 조종사, 계기비행 안정, 사업용 조종사 이렇게 세 가지 자격을 취득하고 약 200시간의 비행 경력을 쌓은 뒤 졸업하게 됩니다.
한서대학교 항공운항학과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장점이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에 따라 높은 스탠다드로 비행교육이 이루어진다는 점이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대학 캠퍼스 내에 비행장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항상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고, 공군 ROTC가 설치되어 있어서 민항, 공군, 그리고 비행교관 등 다양한 분야로 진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서대학교 비행교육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조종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한서대학교 비행교육원은 최고의 교육 환경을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한서대학교 항공운항학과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항공교통물류학과에 재학 중인 2학년 구세나입니다.
관제교육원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 부탁드릴게요.
관교원은 2학년 끝날 때 한 번, 3학년 끝날 때 한 번, 총 두 번의 지원이 가능합니다. 관교원은 학과 전공 학점과 토익 점수를 합쳐서 성적을 산출한 후에 지원하게 됩니다. 관제교육원에 입교하게 된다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을 이용하여 태안 캠퍼스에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렇게 교육을 수료하게 된다면 관제사 면장을 시험 볼 수 있는 자격을 부여받게 됩니다.
시뮬레이터 실습실 사용 대상자는 누구일까요?
시뮬레이터실은 항공교통물류학과 재학생이라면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3학년 전공에 개설된 항공교통관제 실습이라는 수업을 수강하게 된다면 1학기에는 비행장 관제, 2학기에는 적군 관제 수업을 진행하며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졸업 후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항공교통물류학과의 졸업 후 진로는 하늘길을 안내하는 관제사와 더불어서 비행의 안전을 위해 위험을 판단하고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는 운항관리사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관제사 면장을 이용하여 한국공항공사 같은 공기업에도 취업이 가능합니다.
교통학과와 물류학과를 선택할 수 있다고 들었는데 두 전공에 대해서 소개 부탁드릴게요.
1학년을 마친 후 교통학 전공과 물류학 전공을 선택하게 됩니다. 교통학 전공은 항공기의 성능과 구성, 항공 영어와 관련 법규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또한 물류학 전공은 화물 운송과 더불어서 물류 마케팅과 시스템 분석 등 물류의 전반적인 흐름을 배우게 됩니다.
끝으로 신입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항공교통물류학과는 전국에 몇 없는 학과인 만큼 한서대학교는 전문성과 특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먼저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항공기술교육원 17기 항공기계공학과 구경모라고 합니다.
어떤 교육과정을 바탕으로 운영되고 있나요?
저희 기술교육원 같은 경우에는 크게 이수증 과정이랑 실습확인서 과정이 있습니다. 이수증 과정 같은 경우에는 2년 과정으로 교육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큰 혜택으로는 이제 저희가 정비사 면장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실기시험을 면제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2년 동안 계절학기랑 학부 시간에 수강해야 되는 과목들이 지정되어 있어서 그것들을 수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습 확인서 같은 경우에는 1년 과정으로 교육이 진행되지만 이수증과는 다르게 실기시험 면제 혜택이 없기 때문에 실기시험을 따로 이제 저희 실습실에서 준비를 해가지고 면장을 취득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 두 개를 선택하게 되나요?
20학번 이전 이제 학생일 경우에는 실습 확인서 과정이랑 이수증 과정을 선택할 수 있고, 20학번 이후에 이런 그런 학번들 같은 경우에는 이수증 과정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습니다.
진로는 어떻게 되나요?
저희 기술교육원을 이수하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정비사 필기시험을 통과하시면은 구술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됩니다. 그 구술시험을 통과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항공정비사 면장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데, 그 면장을 가지고 이제 항공사에 취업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군대 쪽으로 빠져서 이제 정비사의 길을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저희 한서대학교 기술교육원에서 보잉 737 항공기에 대한 기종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기종교육에 입과를 하셔가지고 이제 항공사를 취업하는데 더 나은 스펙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진로를 갖고 있습니다.
기술교육원을 희망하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해본다면 어떨까요?
저희 기술교육원 같은 경우에는 장비도 그렇고 교수님들의 강의력도 그렇고 커리큘럼도 지금 체계적으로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공정비사에 대한 열정만 가지고 계신다면은 누구든지 오셔가지고 끝까지 수업을 임해 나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